2018년 한국의 다큐멘터리 팀이 영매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기로 결정했고 결국 태국 북동부에서 촬영하기로 선택해 일행이 현지에 도착했습니다. 이 큰 얼굴을 가진 존재는 피다온이라 불리며 태국 북부의 귀신입니다. 전설에 따르면 옛날 태국 왕자가 이들을 교화해 태국인들은 이 귀신이 사람들에게 행운을 준다고 믿습니다. 태국 북동부에는 피다온을 물리치는 특별한 축제가 있습니다. 이것이 포레이모입니다. 태국인들은 늙은 포레이가 여신이 되어 현지인들에게 행운을 준다고 믿습니다. 천 조각을 묶는 것은 사명을 상징하는 의상입니다. 이 닭 머리 모양의 나무는 바라지라 하며 일종의 생식 숭배입니다. 전 세계 문명의 초기에는 고대의 풍년과 비를 기원해 이런 의식을 했습니다. 오늘날에는 재물과 관직을 바라지만 중국의 원시 생식 숭배는 위진시대 이후 거의 사라졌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도 생식 숭배는 봉건 문명 단계에 들어서며 거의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이곳은 지금도 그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.